안녕하십니까. 쩡서기TV 쩡석입니다. 오늘은 한화이글스의 강경학 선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이 선수에 대해서 몇 차례 언급한 적은 있는데 이 선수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은 오늘 처음인 것 같습니다. 자, 강경학 선수 하면은 1992년생, 우리 나이로 29살, 이제 30살 되는 거군요. 예, 광주광역시 광주 동성고 출신이고 내야 유틸 자원인데 2018년 이후에는 지금 이제 내야에 자기가 들어설 자리가 없으니까 우익수에도 종종 나오고 어떤 타격은 그나마 쓸만한데 지금 수비가 들어갈 자원이 지금 2루하고 1루밖에 없으니까 지금 외야 연습도 많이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선수의 2021년 연봉은 8,700, 전년도보다 11.5% 인상된 그런 금액이고요. 키는 180에 75kg, 예, 약간 마른 체형의 그런 선수이고 2011년에 2차 라운드로 지명이 돼서 전체 16번으로 한화로 일단 입성하게 된 그런 선수입니다. 자, 이 선수는 2018년 기점으로 스윙 스타일이 완전히 변했어요. 기존에는 똑딱이형 타자. 그러니까 그전에는 누구를 많이 따라했었냐면 한화이글스에 있었던 그 이용규 선수가 치는 타법을 많이 따라했었다고 해요. 그래서 전형적으로 갖다 대는 타법을 많이 했는데 2018년 이후에는 스윙 폼을 바꾸면서 스트라이크 존으로 통과하는 모든 공을 여유를 가지고 칠 수 있게 됐다라고 본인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거의 풀스윙으로 바꿨죠. 스트라이크 안으로 들어오는 공을 거의 있는 힘을 다해서 풀스윙을 해서 때리는 그런 스윙 폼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면서 이 선수는 뭐 풀스윙 히터다, 이런 별명을 얻을 정도로 공을 굉장히 강력하게 때리는 그런 유형의 타자로 바꿨습니다. 자, 제가 봐서는 이렇게 타격 폼을 바꾼 걸 오히려 이 선수한테 굉장히 잘 된 거라고 봐요. 이 선수의 원래 타격 메커니즘을 보면 스윙 스피드가 굉장히 또한 빠른 유형의 선수인데, 특유의 그 갖다 대고 그냥 뛰어나가려고 하는 특유의 뭐 이치로형이나 아니면 한화이글스에 있던 이용규형의 그런 타법을 많이, 타격을 많이 구사를 했는데, 본인 자신에 맞는 여유 있게 공을 보면서 풀스윙을 휘두르는 그런 타격으로 바꾸면서 공이 내야에 아주 강한 타구로 날아가거나 아니면 외야 펜스에 맞추는 뭐 2루타형 그런 타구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이 선수가 적극적인 타격을 하기보다는 자기 존이 아주 확실한 그런 유형의 타자이다라고 코치들은 얘기를 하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선구안이 매우 좋고 배트 스피드가 매우 빠르며 또 위와 같은 타격 메커니즘을 가지면서 스트라이크 존에 걸쳐 들어오는 공을 파울로 걷어내고 확실히 빠지는 공들만 골라서 볼넷으로 걸어나가는 모습이 굉장히 많아졌다. 그렇게 평을 하고 있고, 타격 재능은 확실히 있는 선수고 2018년이나 2020년의 성적을 한번 보면 이 선수는 월간 OPS가 18을 찍을 정도로 굉장히 미친 듯한 타격을 보여주는 그런 시즌이 있어요. 특히 2018년 같은 경우는 100타석을 넘는 경우에도 OPS가 18이 넘었습니다. 예, 완전히 이 선수가 미쳤는 줄 알았어요. 그때 타율도 아마 5할대 이상 때렸을 거예요. 굉장히 미친 듯한 타격을 보여주고, 또한 대신 이제 그게 이 선수의 특유의 단점이죠. 예. 몸에 부상이 많고 또한 체력이 너무 부실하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좋은 그런 메커니즘을 오랫동안 끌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체력을 가지지 못했다가 이 선수의 크나큰 단점입니다. 예, 그리고 신인 선수 때 이 선수가 크게 어깨 부상을 당했어요. 그래서 그때 빨리 한화이글스에서 또한 조치를 취해줬으면 그렇게 크게 어깨 부상을 당하지도 않았을 텐데, 한화이글스 아시지 않습니까? 뭐든지 선수들 부상 관리라든가 선수 관리에 굉장히 미흡한 그런 팀이었고 선수에게 투자를 잘 안 하는 그런 팀이었습니다만은 2016년 17년 들어오면서 조금씩 이제 투자를 좀 대대적으로 하는 것 같지만 그전에는 선수 관리라든가 선수 투자라든가 가장 안 하는 그룹이 바로 한화그룹이었습니다. 굉장히 안타까운 그런 선수였고, 그 어깨 부상으로 인해서 이 선수가 유격수나 삼루수 수비를 보는데, 그래서 이 선수가 수비 재능은 굉장히 좋은 선수나 특유의 어깨 부상으로 인해서 송구가 굉장히 불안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유격수라든가 삼루수로도 간간히 나오지만 수비가 불안한 건 어쩔 수 없습니다. 굉장히 약간 불안한 면이 없지 않아 있고, 또한 이 선수가 또한 주루는 빠르나 주루 센스는 그다지 있는 선수 아니에요. 그러니까 짧은 타구에도 2루에서 홈까지 들어오는 그런 능력은 좋습니다만은 도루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주루를 훔친다거나 이런 능력은 크게 있는 선수는 아니다. 그린라이트를 받을 정도의 주루 센스를 가진 선수는 아니다라고 그렇게 평하고 있고요.
이 선수가 2018년 기점으로 타격 폼을 바꾸면서 장타 생산력도 늘어났고, 또한 특유의 본인이 굉장히 편하게 타격 메커니즘을 이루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지만 이 선수가 빠른 볼을 던지는 유형의 선수한테는 약간 대응이 좀 미흡한 면이 없지 않아 있고, 몸쪽으로 떨어지는 변화구의 약점을 가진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타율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성적을 보자면 가장 이 선수가 잘 쳤다는 2018년에는 타율이 2할 8푼 1리, 예, 2할 8푼 1리에, 그리고 장타율이 2018년에는 장타율이 3할 8푼, 그리고 출루율도, 장타율이 3할 9푼 1리, 출루율이 3할 8푼입니다. 거기다가 WRC 플러스, 그러니까 순수하게 타격 생산 능력을 보는 WRC 플러스가 2018년에 101.4입니다. 굉장히 좋은 성적이죠. 완전 미친 듯한 모습을 보여줬던, 그러니까 2018년에 한화이글스가 3위로 또한 플레이오프에 올라갔던 그런 시즌이고요. 그리고 이 선수가 2020년 성적은 94경기 나와서 173타수 44안타, 타율은 2할 2푼 8리 저조했고요. 장타율은 3할 3푼 7리, 그리고 출루율은 3할 5푼 1리. 타율하고 출루율하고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죠. 1할 이상 차이가 납니다. 이거는 이 선수가 순수하게 볼을 볼 수 있는 그런 선구안이 굉장히 좋다. 그리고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볼넷으로 걸어나가는 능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출루 능력이 굉장히 좋은 선수 중에 하나고, 작년에 최악의 시즌을 맞이했으면서 출루율이 3할 5푼 1리다. 그리고 WRC 플러스는 86.9로 평균 정도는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선수를 제가 예전부터 아꼈던 선수이긴 한데, 이 선수의 단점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고 있어요. 이 선수가 출루 능력도 좋고 2018년 이후 들어서 장타 생산량도 많이 늘어났고 하지만은 이 선수가 치명적인 단점은 부상이 너무 많다. 너무 유리몸이다. 지금은 이제 은퇴했지만 한화에 있던 김혜성 선수와 더불어서 한화이글스에서 가장 많은 잦은 부상을 달고 살았던 선수가 바로 이 강경학 선수예요. 신인 시절에 큰 어깨 부상을 당했지만 그 이후로도 햄스트링 부상이라든가 무릎 부상이라든가, 또 허리가 좀 안 좋아서 허리 부상이라든가 잔잔한 부상을 아주 달고 살아서 이 선수가 1년 동안 풀 시즌을 뛴 시즌이 한 시즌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하다가도 부상으로 나가고, 나간 다음에 또 본연적인 그 잘했던 그런 그 감을 또 잃어버리고, 그렇기 때문에 또 출루율, 그리고 또 타격 능력 저조해지고, 이런 거를 매번 반복을 했습니다. 뭐 본인 입으로도 얘기했어요. 자신의 가장 최대의 적은 부상이다라고 얘기했고, 가장 큰 단점도 부상이라고 코치진들도 얘기했고 본인도 얘기했으면 참 안타까운 선수고, 두 번째 이 선수의 단점은 어깨 부상으로 인한 송구 능력 부족. 그로 인해서 이 선수가 3루나 유격, 수비 능력이 풋워크가 좋고 수비 능력이 좋음에도 불구하고 송구 능력이 3루나 유격을 볼 수 있는 어깨가 되지 않기 때문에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전 유격수를 보는 하주석이라든가 어떤 주전 2루수를 보는 정은원이한테 밀리는 거예요. 밀릴 수밖에 없죠. 가장 우선은 수비가 가장 우선이 돼야 되고 그 다음이 타격입니다. 그게 같이 밸런스를 맞았을 때 그게 이 선수가 주전으로 자리 잡을 수 있는 그런 포텐셜이 되는 건데, 이 선수가 지금 현재는 송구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2루나 1루에, 그래서 이 선수가 수비 능력이 좋음에도 불구하고 2루나 1루에 백업 요원으로만 지금 나오는 게 이 선수의 지금 현실이에요. 이 선수의 출루 능력이라든가 현재 타격 능력으로 봤을 때는 주전으로 나와도 손색은 없어요. 손색은 없는데 이 수비 능력 때문에 그렇고, 이 선수가 이제 앞으로 그 타격 능력이 앞으로 계속 향상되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외야수 쪽으로도 아마 이 선수가 뛸 가능성이 커요. 외야수로도 이 선수 이제 타격 능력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외야수 쪽으로도 지금 훈련을 많이 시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선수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2018년 기점으로 이 선수가 타격에 눈을 조금씩 뜨기 시작했어요. 거기다가 이 선수가 기본적으로 출루 능력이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이 선수 저 백업으로만 쓰기에는 좀 아까운 선수이긴 해요. 솔직히. 아까운 선수이긴 한데, 이 선수가 2021년 들어와서 이제는 어쩔 수 없습니다. 본인의 그 타격적인 면이라든가 수비적인 면을 어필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이제 우리 나이로 30세입니다. 우리 나이로 30세가 다 돼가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제 뭐 유망주라고 얘기할 수도 없어요. 이제는 주전 선수로 자리 잡지 못하면 뭐 평생 내야 유틸 자원이라든가 백업 요원으로밖에 쓸 수 없어요. 거기다가 지금 나이도 있기 때문에 이 선수 위태위태합니다. 이제 올해 2021년에는 자기에 있는 모든 힘을 쏟아서 뭔가를 보여줘야 될 한 해라고 봐요. 예. 지금 한화이글스는 신인 선수들을 키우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뭔가 이 선수가 허점을 조금이라도 더 보인다면 더 이상 한화이글스에 발붙일 틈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동안 2011년부터 2020년까지 거기다가 이 선수가 군면제이기 때문에 근 10년 넘게 한화이글스에서 뛰었습니다.
예. 그동안 포텐은 어느 정도 보여줬지만 제대로 된 활약상은 보여주지 못한 건 사실이에요. 올해 2021년에는 기록으로 뭔가를 보여줘야 될 한 해입니다. 오늘 한화이글스의 강경학 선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